하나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열왕기하 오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오백육십칠 페이지입니다. 열왕기하 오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 구약 오백육십칠 페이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칠 절은 다 함께 읽겠습니다. 아람 왕의 군대 장관 나아만은 그의 주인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그에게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음이라. 그는 큰 용사이나 나병 환자더라. 그의 여주인에게 이르되 우리 주인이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계셨으면 좋겠나이다. 그가 그 나병을 고치리이다 하는지라. 아람 왕이 이르되 갈지어다. 이제 내가 이스라엘 왕에게 그를 보내리라 하더라. 나아만이 곧 떠날새 은 십 달란트와 금 육천 개와 의복 열 벌을 가지고 가서 함께 읽습니다. 이스라엘 왕이 그 글을 읽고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내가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하나님이냐? 그가 어찌하여 사람을 내게로 보내 그의 나병을 고치라 하느냐? 너희는 깊이 생각하고 저 왕이 틈을 타서 나와 더불어 시비하려 함인 줄 알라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수요예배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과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어, 우리 양옆에 계신 분들이랑 이렇게 한번 인사를 했으면 좋겠어요. 제가 이렇게 어, 새가족실에 갔다 올 일이 있어서 이렇게 지나다니다가 문득 여자 화장실에서 나는 소리를 하나 들었거든요. 근데 제가 뭐 일부러 들은 건 아닌데 거기서 어떤 소리가 나냐면 서로 서로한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렇게 인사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직 새해가 지금 벌써 팔 일이나 지났지만 아직도 인사할 때 새해 복 많이 받으라는 그 인사가 저에겐 굉장히 좀 이렇게 살갑게 다가왔습니다. 좀 많이 지나긴 했지만 그래도 또 양옆에 계신 분들한테 우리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렇게 한번 인사 더 할까요? 네, 네, 제가 뭐 들으려고 들은 건 아니고요. 네, 지나가다 보니까 들렸습니다. 오늘은 큰 용사이나 나병 환자더라, 큰 용사이나 나병 환자더라 라는 제목으로 잠시 하나님 말씀과 마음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우선 우리는 열왕기하 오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읽었는데요. 오늘 설교의 내용은 열왕기하 오 장 전체 내용을 포함하고 있음을 먼저 말씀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이 아람의 군대 장관인 나아만이 나병에 걸렸고 그 나병의 문제 때문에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를 찾아갔고 결국 순종하여서 나병이 깨끗함을 입은 나아만 장군의 나병이 깨끗하게 치료된 이야기. 우리는 그 이야기도 알고 있고 결말도 알고 있죠. 아주 우리가 익숙한 성경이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어, 말씀을 준비하면서 열왕기하 오 장을 읽어가면서 지금까지와의 열왕기하의 전개와는 조금 다른 상황이 있음을 발견했습니다. 지금까지의 열왕기하 상황이라는 건 오늘 본문 이전의 사 장까지를 의미합니다. 열왕기하 이 장에 보면 엘리야가 하나님께 부름받아서 산채로 하늘로 올라가죠. 그리고 이제 갑절의 은혜를 구했던 엘리사가 중심이 돼서 엘리사의 사역 얘기가 열왕기하 이 장부터 사 장까지 반복하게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대머리를 조롱했던 어린아이들이 곰에게 죽임당하는 이야기나 이 수넴 여인의 죽은 아이를 살리는 이야기나 또는 과부의 빈 그릇이 뭐 채워지는 이야기나 아니면 또 주일날 들었던 솥 안에 든 독을 치유하는 이야기, 그리고 많은 사람들을 배불리 멀린, 먹인 이야기, 이제 이런 이야기들이 다 오늘 본문 이전까지 엘리사가 열왕기 하에서 보여준 모습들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이후, 즉 열왕기하 육 장에도 그 이후에도 이 엘리사 이야기가 계속 반복됩니다. 엘리사가 아람과의 전쟁에서 승리하는 이야기도 나오고요. 또 물에 빠진 쇠도끼를 다시 건져 올리는 이야기가 오늘 본문 이후에 나옵니다. 그러니까 오늘 열왕기하 오 장 이전에도 엘리사 이야기, 이후에도 엘리사 이야기가 반복되는데 그 위대한 엘리사의 사역 정중앙에 오늘 본문에 한 사람이 등장하고 성경은 그 사람에게 엘리사에게 갖던 관심을 조금 끌어오는 것 같습니다. 그 사람이 누구냐면 오늘 우리가 읽고 제가 소개드렸던 바로 나아만이라는 장군입니다. 그러니까 위대한 선지자 엘리사의 사역 사이에 끼어 있을 만큼 이 나아만이 보여주는 믿음과 그의 행동들이 마치 엘리사가 보여준 기적과 반응처럼 본받을 만하다, 또 위대한 일이다 라는 상징적인 의미가 아마 그 안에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 나아만 장군이 보여준 믿음의 모습들을 두 가지 정도 살펴보면서 여러분과 잠깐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첫 번째로 이 나아만을 통해 알게 되는 신앙의 메시지는 그가 큰 용사였지만 나병 환자였다라는 겁니다. 한번 화면 보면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오늘 설교의 제목이기도 하죠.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면요. 아람 왕의 군대 장관 나아만은 그의 주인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그에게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음이라. 그는 큰 용사이나 나병 환자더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나아만에 대해 소개하는데 우선 나아만은 누구냐면 아람이라는 나라의 군대 장관이었습니다. 아주 잘 나가는 사람이었겠죠. 그리고 왕에게 신뢰받는 왕의 오른팔이자 왼팔 같은 존재였습니다. 왜냐하면 일 절에 보니까 그의 주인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다라는 표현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전에 아람을 구원하였다라는 이 내용을 통해서도 우리는 나아만의 그런 위치를 유추해 볼 수 있죠. 나라를 구했으니까 우리 백성들에게 우리 민족을 구한 영웅의 반열에 올라갔을 수도 있을 아주 큰 용사가 바로 나아만이었습니다. 잘 나가는 사람, 앞길 창창한 사람, 앞으로 먹고 살 부분에 대해서 전혀 걱정 없는 사람이 나아만이었고, 성경은 그 나아만의 걱정 없는 그런 삶, 높은 위치의 삶, 그가 이뤄놓은 수많은 업적들을 한 단어로 요약하고 있는데 그 요약은 바로 그가 큰 용사였다라는 단어입니다. 자, 그런데 성경은 나아만에 대해서 큰 용사라고만 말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 보면 큰 용사였으나 뭐라고 말하고 있죠? 그가 나병 환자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큰 용사의 삶으로 끝났으면 참 좋았을 인생일 것 같은데 성경은 나아만이 큰 용사이나 나병 환자였다라고 말합니다. 제가 뭐 여러분 앞에서 여러분 인생이 이렇습니다 라고 말하기에는 제가 살아온 연수가 너무 짧아서 감히 함부로 말하지 못하겠지만, 그래도 성도님들과의 심방을 통해서 또 다른 사람들이 쓴 책을 통해서 삶에 대해 알아가고 세상에 대해 공부하다 보면 인생이라는 게 참 쉽지 않다, 다이나믹하다라는 것을 쉽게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어떤 사람들을 보면 잘 풀리고 승승장구하고 뭘 해도 잘 되는 인생을 살아가요. 뭔가 상승 곡선만 그리는 인생을 막 살아갑니다. 그러나 그 상승 곡선이 영원히 유지되진 않죠. 어느 순간 생각지도 못한 일이 갑작스럽게 나에게나 우리 가정에게나 내 사업에게나 내 몸에게나 내 영혼에게나 나타나면서 갑자기 잘 나가고 행복했던 나의 인생이 한순간에 고꾸라지는 걸 많이 보게 됩니다. 그게 인생이라는 거죠. 항상 행복할 수만 없고 또 항상 우울하지도 않은 것. 지금 마치 나아만의 상황과 비슷한 것 같습니다. 나아만은 큰 용사였습니다. 큰 용사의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나아만의 삶은 또 나병 환자였습니다. 나아만처럼 우리 인생도 잘 풀리다가도 갑자기 또는 상상하지도 못한 일들이 우리에게 나타나기도 합니다. 우리에게도 큰 용사의 모습이 있고 나병 환자의 모습이 있다라는 거죠.
제가 군대를 전역하고 복학을 했을 때의 예입니다. 남자로서 군대를 갔다 오니까 아마 군대를 갔다 오신 분들은 백 번 공감하실 것 같아요. 정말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뭐 행복한 정도가 아니라 그냥 이제 세상을 다 차지한 것 같았어요. 남자로서 이 군대를 가야 한다는 게 초등학생 때부터 그 압박감이 있었거든요. 그리고 초등학교 다닐 때 도덕 선생님이 그랬었어요. 병학이 너 군대 갈 때는 통일돼서 군대 안 갈 수 있을 거야. 그런데 통일은 무슨 통일입니까? 뭐 지금 저가 나이가 계속 들어가도 아마 통일이 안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저는 군대 안 갈 줄 알았는데 억지로 군대를 갔다 왔어요. 군대를 갔다 오니까 너무 행복하죠. 너무 행복했습니다. 정말 세상을 다 가진 기분이었어요. 그리고 나서 제가 전역을 한 후에 처음으로 사역을 나가게 됐습니다. 사역을 나갔는데 친구들, 중고등부 친구들과 너무 재밌게 지냈고요. 그리고 또 좋았던 게 뭐냐면 월급을 주더라고요. 돈을 주니까 이제 제가 어느 정도의 경제적인 자립을 조금 조금씩 꿈꾸게 됐습니다. 그리고 감사하게도 그 해에 근로장학생, 학교에서 일하는 학생들을 제가 뽑히게 돼서 학교에서 공강 시간에 일하면서 또 돈을 벌게 된 거예요. 군대 갔다 왔으니까 마음 행복하죠. 그리고 돈 막 벌고 있죠. 그러니까 인생이 너무 즐거웠습니다. 거기다가 또 감사한 것은 군대 가기 전에는 한 번도 못 받았던 장학금을 제가 군대 갔다 온 해에 또 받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일이 잘 풀리잖아요. 모든 걸 다 가진 기분이잖아요. 너무 행복했고 즐거웠고 정말 아무것도 무서울 게 없었습니다. 한 통의 전화를 받기 전까지는 제가 그런 상황을 유지하고 있었어요. 근데 그 한 통의 전화가 뭐냐면 저희 아빠한테, 제가 이제 아버지라고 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아빠라고 하겠습니다. 저희 아빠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전화가 왔는데 전화를 받았을 때 말씀을 안 하는 거예요. 뭔가 했더니 아버지가 저에게 그런 말을 했습니다. 병학아, 너희 엄마가 암에 걸렸다 라고 말하면서 울음을 막 우시는 거예요. 근데 저희가 기억하는 저희 아빠는 할아버지 할머니 돌아가셨을 때도 천국 갔다고 눈물을 한 방울도 흘리지 않은, 어찌 보면 냉철한 분 같았거든요. 자기 아내의 암 소식을 전하면서 막 펑펑 우는 거예요. 아빠가 괜히 목회해서 힘들게 해서 너희 엄마가 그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암 걸린 것 같다, 막 후회한다 이러면서 아빠가 펑펑 울었습니다. 펑펑 울었어요. 여러분, 저희 인생에 갑자기 잘 나갔고 즐거웠고 행복했고 모든 걸 다 가진 상황에서 뜻하지 않은 어려움이 찾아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하나님을 부정하기 시작했고 하나님을 원망하기 시작했고 하나님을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이 시골 교회에서 이렇게 수십 년간 고생하고 있는 우리 부모님에게 선물은 못 줄 망정 암을 준다고?
자, 하나님을 부정하고 원망하고, 제가 한번 설교 시간에 말씀드린 적도 있는데 전도사였는데 제가 교회를 주일날 나가지 않았어요. 저는 그 몇 주간은 정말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렇게 부정하고 부정하고 부정했는데 정말 하나님이 없다라고 가장 밑바닥까지 가보니까 그 밑바닥에서 하나님이 저에게 어느 한 가지 확신을 주셨습니다. 이런 음성이었었어요. 네가 그렇게 부정하는 나, 네가 그렇게 원망하는 내가 진짜 없다면 너희 엄마 누가 살릴 거니? 내가 살려주겠다. 그런 마음과 확신을 제게 주더라고요. 가장 밑바닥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나니까 그 하나님에 대한 마음이 불을 타오르기 시작하면서 매일 기숙사 지하, 지하 기도실에서 기도하기도 되고, 또 제가 흐트러졌다고 생각했던 저의 영적인 그런 모습들을 제자리로 돌리기 위해서 부단히 애썼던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 그 어느 때보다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던 저에게, 오늘 본문의 표현대로라면 큰 용사로서의 삶을 살고 있던 저에게 갑자기 이 나병이 훅 들어온 거죠. 초대하지 않았는데 훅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나아만도 그렇습니다. 큰 용사였지만 그는 나병 환자였습니다. 그러나 나병, 나병이라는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의문, 초대하지 않은 불청객, 내 인생의 아픔을 맞이하게 되니까 그는 그 나병 때문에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를 찾아가게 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만약 나아만이 나병이 없이 큰 용사로만 살았다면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를 찾아갔을까요? 나아만이 큰 용사로서의 인생만 살았다면 그가 하나님이란 존재에 대해서 궁금증이나 그런 생각들을 가지게 됐을까요? 그럴 가능성은 매우 희박합니다. 그러나 나아만에게는 아픔이 있었고 절망이 있었기 때문에 이스라엘에서 잡아온 그 소녀 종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그 이야기를 바탕으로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를 찾아갔던 것이고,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를 통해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서 결국 나병이 치유받게 되는 놀라운 기적과 은혜를 엘리사, 엘리사를 통해 나아만이 경험하게 됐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도 우리 인생에 나병을 주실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아픔과 눈물을 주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아픔을 주시는 이유는 우리 보고 넘어지라고 그러는 것이 아니라 엎드리라는 하나님의 신호인 줄로 믿습니다. 내가 지금 내 나병 때문에 왜 내 인생에 이렇게 됐지? 나한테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난 거지? 내가 다시 시작하고 다시 출발할 수 있을까? 이런 걱정하지 마시고 우리 인생에 뜻하지 않은 내 인생의 나병, 내 인생의 눈물 앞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셔서 바짝 엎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에스겔 십육 장 육 절에 보면 주님은 버려지고 어려움 가운데 있던 당신의 백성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네가 피투성이가 되어 발직하는 것을 보고 내게 이르기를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다시 이르기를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십자가의 고난과 같은 고난을 허락하시는 이유는 십자가에서의 고난을 넘어서 고난 이후에 있을 십자가에서의 부활과 영광에까지 우리를 참여하게 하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인생에 고난이 있다는 것은 우리 인생에 부활과 영광도 있다는 사실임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그러나 이 고난, 이 고난은 그러므로 누군가에게는 원망거리일 수 있겠지만 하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에게 이 고난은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게 하는 감사거리이자 간증거리인 줄로 믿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의 저자가 너무나 잘 아는 말을 고백하죠. 너무나 잘 아는 말. 어떤 말씀입니까? 고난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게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여러분, 내 인생의 나병이란 이 절망적인 상황 앞에 머물러 있지 마시고 피투성일지라도 절망을 끝내시는 하나님 앞으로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첫 번째 나아만을 통해 배우게 되는 메시지입니다. 두 번째 나아만을 통해 배우게 되는 메시지는 장군의 갑옷을 벗으라는 것입니다. 한번 같이 화면 보면서 따라하겠습니다. 시작. 내 인생의 연약함은 이 나아만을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 앞으로 나아가게 만들었습니다. 큰 용사로만 살았다면 하나님을 떠올리지 않았겠지만 나병이라는 아픔이 하나님을 찾게 만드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려움이 있을 때 하나님께 나아가야 하는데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때 그냥 지금 내 모습 이대로 하나님께 나아가서는 안 됩니다. 처음 나아만이 엘리사를 찾아가는 모습을 살펴보면요, 사실 그 모습은 굉장히 웅장한 장군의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오 절에 보니까 나아만이 이스라엘을 찾아갈 때 뭐를 챙겨갔냐면 은 십 달란트와 금 육천 개와 의복 열 벌을 가지고 갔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걸 지금 오늘날의 가치로 하면 얼마입니다, 이런 것도 중요하겠지만 더 중요한 건 본인의 치료를 위해서 많은 걸 준비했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많은 걸 준비한 이 나아만은 의복, 금, 은뿐만 아니라 오늘 본문 구 절 말씀 읽지 않았지만 구 절에 보면 이에 말들과 병거들을 거느리고 엘리사의 집으로 갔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준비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지금 다 준비한 거예요. 많은 재물, 강력한 군사들을 대동하고 아람의 군대 장관으로서의 위용을 뽐내면서 마치 내가 이런 것까지 가져왔고 이것까지 가져왔는데 너 나 못 고치면 큰일 나 협박하듯이 장군의 모습으로 그 모습 그대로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를 찾아갔습니다. 조금 더 쉽게 표현해 보자면 그냥 교만한 모습 그대로, 나 이런 사람이야 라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의 사람 앞에 나아갔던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 이 교만한 사람에 대해서 하나님은 성경 곳곳에서 싫어하신다, 내가 그것을 경멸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특별히 아모스 육 장 일 절 말씀에 보면 화 있을진저 시온에서 교만한 자와 사마리아 산에서 마음이 든든한 자, 곧 백성들의 머리인 지도자들이여 이스라엘 집이 그들을 따르는도다. 지도자들이 교만한데 교만하면서 마음이 든든하대요. 이 마음이 든든하다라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자신이 구축해 놓은 삶의 안전망을 믿고 사는 사람들. 내가 이 정도 준비해 놨고 이 정도 가지고 있고 이 정도 모아놓은 것들, 그걸 기반으로 안정되게 살아가는 사람에 대해서 하나님은 교만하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보면 나아만은 지금 많은 걸 가져왔고 군사와 병거까지 가져왔으니 얼마나 그의 마음이 든든했겠습니까? 이 정도면 낫겠지? 이 정도면 충분하겠지? 그러나 그런 교만한 모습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갔을 때 우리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습니다. 이 나아만의 교만한 모습은 여기서 끝이 아니라요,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나아만을 만날 때 직접 만나지 않잖아요. 그렇죠? 그의 비서를 보냅니다. 비서를 보내서 요단강에 가서 일곱 번 몸을 씻으시오라고 한마디 전해주는 거예요. 그때 나아만은 분노하죠. 그러니까 저는 이 나아만의 분노가 조금 이해가 됩니다. 멀리서 왔고 많은 걸 준비해 왔고 그래도 나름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인데 나와보지도 않고 비서를 시켜? 거기다가 우리 동네 물보다 더 더러운 물에서 일곱 번을 씻으라고? 나아만 입장에서는 분노할 수도 있을 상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본문 십일 절 말씀에 보면 나아만의 분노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이 말 속에는 사실 나아만의 교만의 모습도 담겨 있습니다. 우리 십일 절 말씀 화면 보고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병을 고칠까 하였노라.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요, 내 생각이에요. 내 생각. 지금 나아만은 병을 낫고 싶어서 자기의 나병 때문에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를 찾아오긴 찾아왔습니다. 그러나 나아만은 많은 걸 가지고 왔지만 내려놓지 못한 게 하나 있었어요. 그것은 바로 내 생각입니다. 내 생각. 내 생각에는 직접 엘리사를 만나야 될 것 같고 내 생각에는 이러이러한 치료를 할 것 같았는데 내 생각대로 내 인생이 풀리지 않으니까 휙 돌아서 버리는 거예요. 내 생각대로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는다고 휙 돌아버리는 사람들이 혹시 있다면 이 나아만의 오늘 모습과 굉장히 비슷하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저는 시골에서 자랐습니다. 경북 김천의 시골에서 자랐는데 여러 번 말씀드린 것 같아요. 정말 시골입니다. 정말 시골. 제가 일부 예배 때 이 예화를 드렸더니 예배 끝나고 나서 어느 권사님들이 제 이 예화를 안 믿으시더라고요. 그 여러분들에게 어쨌든 제가 이제 시골에 살았다는 걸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 이거는 제가 지어낸 얘기가 아니라는 걸 다시 한번 미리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도 그 동네는 하루에 버스가 세 대밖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정말 산골짜기예요. 그래서 어릴 때 동네 형, 누나, 친구, 동생들이랑 다 같이 놀았어요. 다 같이 놀고 밖에서 놀다가 집에 들어가면 부모님이 저를 붙잡고 가장 먼저 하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라면 여러분의 자녀들이 밖에서 야, 많은 친구들과 놀고 집에 들어오면 붙잡아 놓고 뭐 먼저 할 것 같으세요? 네? 네, 씻어라, 밥 먹어라. 이제 이제 둘 중 하나더라고요. 일부 때도 보니까 빨리 씻어라 또는 밥 먹어라, 둘 중 하나였습니다. 그런데 저희 부모님은 그러지 않았어요. 저를 딱 잡아놓고 맨 먼저 뭘 하셨냐면 참빗을 들어요. 그리고 참빗으로 제 머리를 빗습니다. 그럼 뭐가 떨어질까요? 이가 떨어져요. 그럼 이가 떨어지면 부모님과 제가 그 떨어진 이를 잡고 이를 죽여야겠죠. 이를 어떻게 죽이죠? 손톱으로 톡 하잖아요. 여러분, 안 해보셨어요? 저는 어릴 때 그러고 자랐거든요. 이걸 안 믿으시더라고요. 손톱으로 <laughs> 그래서 왜 이렇게 웃으세요? 손톱으로 톡 하면요, 이가 탁 하고 터져요. 그리고 그 이들을 모아서 봉지, 이런 봉지나 종이에 싼 다음에 라이터로 불을 붙이면 그게 타타타탁 막 타요. 너무 재밌었습니다. 근데 어느 날 엄마가 저에게 그 누나랑은 놀지 말라라고 하는 누나가 있었어요. 왜냐하면 그 누나는 머리카락이 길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누나랑만 놀고 오면 아마 제가 이가 더 많으니까 놀지 말라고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너무 재밌으니까 어떻게 안 놀겠습니까? 그래서 엄마한테 알겠어 라고 말했지만 사실은 그 누나 친구들과 굉장히 많이 놀았어요. 왜냐하면 저한테는 저만의 생각이 하나 있었거든요. 이렇게 하면 이 누나에게 이가 옮아도 엄마가 모를 거야. 그게 뭐냐면 실컷 놀고 집에 들어갈 때 집 앞에 교회 보일러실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보일러실에다가 제가 몰래 에프킬라를 숨겨놨어요. 그리고 집에 들어가기 전에 제 머리에다가 에프킬라를 착 뿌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가 없겠지. 저는 그냥 어린 마음에 이가 다 죽었겠지 하고 집에 들어갑니다. 그럼 아니나 다를까 빗으로 빗을 비치면 어떻게 돼요? 또 이가 나와요. 제 생각에는 에프킬라로 가지고 해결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던 거죠. 여러분, 이건 지어낸 게 아니라 정말 사실입니다. 여러분도 이 많이 잡아보셨죠?
네. 아무튼 제가 여러분보다 더 옛날 사람인 것 같긴 한데 정말 저는 이를 많이 잡고 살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도 그런 것 같아요. 내 생각만 가지고 나아가서는 안 됩니다. 내 마음을 든든하게 하는 것들을 최후의 수단으로 남겨놓고 보험 들듯이 하나님께 나아가서도 안 됩니다. 그런 모습을 성경은 교만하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야고보서 사 장 육 절 말씀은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고 약속했습니다. 여러분, 겸손한 자에게 은혜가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신기한 건 이 교만했던 나아만이 은혜를 입고 나병에서 치유받았잖아요. 그 말은 이 교만의 문제가 해결됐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자, 나아만이 겸손히 주님 앞에 나아가는 모습을 오늘 보면 십사 절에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요. 함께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십사 절입니다. 시작. 깨끗하게 되었더라. 아멘. 요단강에 가서 몸을 씻으라는 엘리사의 말에 나아만은 순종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리고 요단강에 갑니다. 그리고 자기가 입고 있던 갑옷을 하나하나 벗습니다. 나아만에 대해서 그려놓은 명화들을 찾아보면요, 다 옷을 벗고 요단강에 들어간 나아만의 모습을 기록합니다. 나아만은 장군으로 왔지만 갑옷을 하나하나 벗으면서 그동안 보이지 않았던 내 몸의 나병들을 드디어 발견하게 됩니다. 좀 더 직설적으로 내 몸의 나병을 바라보게 되는 거죠. 그때 아마 나아만은 깨달았을 거예요. 아, 내가 장군이 아니라 나는 환자였구나. 나는 부족하구나. 나는 아프구나. 여러분, 나의 부족함과 연약함과 내가 환자임을 인정해야 그 자리에 도우시고 채우실 하나님을 떠올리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나아만은 그동안 걸치고 있던 교만으로 상징되는 갑옷들을 벗기 시작했고, 그랬을 때 나의 연약함이 보였고, 연약함이 보이니까 연약함을 도우실 하나님을 떠올리게 됐고, 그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서 그의 몸이 치유되고 낫게 되는 은혜를 경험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러분, 교만이 끝이 나고 순종하는 순간, 겸손히 주의 말씀에 나아가는 순간 하나님의 은혜가 그 사람과 그 상황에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내가 여전히 입고 있는 또는 절대로 여러분들이 벗고 싶지 않은 나의 갑옷은 무엇입니까? 나의 갑옷은 무엇입니까? 나 이것만 있으면 안전해. 이거 꽉 붙들고 있으면 괜찮아 라고 오해하게 하는 나의 갑옷은 무엇입니까? 이천이십오 년 새해에는 나의 그 갑옷을 벗고 갑옷 안에 숨겨져 있던 그리고 숨겨놨던 나의 연약함과 아픔을 드러내시길 바랍니다.
교만을 벗고 순종과 겸손함으로 말씀 앞에 반응하며 살아갈 때 나아만의 나병이 깨끗하게 치유됐습니다. 이것은 순종의 결과이고 순종할 때 부어지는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나아만은 큰 용사였지만 나병 환자였습니다. 그러나 나아만은 나병 환자였지만 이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큰 믿음의 용사가 됐습니다. 바라고 원하옵기는 내 인생의 나병이 주님 앞에 엎드려서 피투성이라도 주님께로 나아가게 하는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더불어 내 마음과 내 생각을 든든하게 하는 교만을 갑옷처럼 다 벗어버리고 나의 연약함을 인정하며 겸손과 순종함으로 말씀 앞에 반응하시길 바랍니다. 그때 나아만이 깨끗해진 몸처럼 우리 인생도 어린아이의 살과 같이 회복되고 깨끗하게 온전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은혜가 큰 용사이면서 또 나병 환자로 살아가야 하는 우리 모두에게 충만하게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